오늘도 스타렉스 차박캠핑을 떠납니다. 강화도 화도돈대에 가서 문화유적지도 둘러보고 캠핑도 하고 낚시도 하고 힐링을 하러 가봅시다. 강화도는 섬이라서 물론 다리는 놓여있지만 좌측에는 해안선으로 아름답고 우측에는 논과 밭과 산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화도돈대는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 인천광역시 문화재자료 칠십칠 호로 지정되었고 병자호란 후 강화도 해안지역의 방어를 튼튼히 하기 위하여 해안선을 따라 축조한 강화 쉰세 돈대 중 하나로 천육백칠십구 년에 강화유수 윤희재가 어영군 이천여 명과 경기, 충청 전라 삼도, 승군 팔천여 명을 동원하여 쌓았다. 강화도의 돈대는 쉰세 개 중 마흔아홉 개가 병자호란 사십삼 년 후인 숙종 오 년에 만들어진 것이다. 조선시대 때 성곽이나 변방묘지에 세워 적의 움직임을 살피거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하여 마련한 초소인 돈대는 일반적으로 주변보다 높은 평지에 쌓는데 밖은 구릉을 깎아서 높게 하여 적의 침입을 막고 안은 낮게 하여 포를 설치하였다. 화도돈대는 오두돈대, 광성돈대와 함께 강화의 칠보오진 중 하나인 광성보의 관리하에 감시소와 방어진지로서의 역할을 담당하였다. 남쪽으로 칠백 보 거리에 오두돈대가 있고 북쪽으로 천삼백구십 보 거리에 용당돈대로 이어진다. 화도돈대는 우측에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민물수로가 있습니다. 여기는 농사 지을 수 있도록 수로가 바다와 연결되는 곳인데 주말이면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큰 수로이고 작은 수로가 여러 갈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차들이 쭉 세워져 있지요. 전부 낚시하시는 분들의 차량입니다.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측 수로에는 낚시하고 좌측 논에서는 모내기하고 있네요. 모내기 하시는 농사 지으시는 분들께는 좀 죄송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드디어 오늘 낚시할 장소를 찾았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부부가 철수하면 그 자리에서 낚시할 예정입니다. 지나가던 분이 낙사하는 제가 좀 어설퍼 보였는지 좀 가르쳐주네요. 붕어 한 마리 잡았네요. 크지는 않지만 잡는 영상이 잘려서 안 나오지만 오늘 한 시간 동안 잡은 물고기 수량은 꽤 됩니다. 다른 분들은 잡은 붕어를 집에 가지고 가서 식용으로 먹는다고 합니다. 잡은 붕어는 전부 방생하고 캠핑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캠핑 장소로 이동해서 오늘은 삼겹살로 준비했습니다.